혹시 건강식만 먹는데 배만 점점 더 나오시나요? 놀랍게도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믿고 먹는 음식 중에 내장지방을 늘리는 주범이 있습니다. 혹시 내가 그 음식을 먹고 있는 건 아닌지 이 영상에서 꼭 체크해 보세요. 그리고 내장지방을 줄이는 아주 간단한 꿀팁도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확인해 보세요. 첫 번째, 과일 주스는 내장지방의 원인일까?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다고 해서 아침마다 한 잔씩 챙겨 드시는 분들 많죠? 하지만 과일 주스는 과육 없이 당분만 농축돼 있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우리 몸이 지방을 더 잘 쌓게 만듭니다. 특히 시중에 파는 100% 과일 주스도 당도가 생각보다 훨씬 높아서 내장지방에는 좋지 않아요. 정답은 과일 주스는 내장지방에 좋지 않습니다. 두 번째 음식은 저지방 요거트입니다. 포장에 healthy 저지방이라고 써 있으니 안심하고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대부분 설탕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일반 요거트보다 혈당을 더 높이고 결국 지방으로 저장되기 쉽습니다. 세 번째는 통밀빵입니다. 흰빵보다는 낫다고 많이들 선택하시죠. 그런데 통밀빵도 제조 과정에서 설탕과 유지류가 들어가고 식이섬유 함량도 생각보다 적은 경우가 많아서 결국 내장지방을 늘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? 내장지방을 줄이는 간단한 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주스 대신 생과일을 드세요. 씹어서 먹으면 혈당 상승도 훨씬 느립니다. 두 번째, 요거트는 무가당 플레인으로 바꾸세요. 꿀이나 과일을 조금 넣어 먹으면 충분히 맛있으면서도 훨씬 건강합니다. 세 번째, 통밀빵을 고를 땐 성분 표시에서 설탕과 유지류를 꼭 확인하세요. 작은 식습관 하나가 당신의 내장 지방과 체중 앞자리를 바꿔줍니다. 이런 건강 정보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